아, 첫판이라 그런가? 집중력 딸려. 집중력 딸릴 때는 이거밖에 없다. 일단 몸으로 맞긴 했어. Q를 그렇게 대충 쓰면 어떡해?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풀 평키평 했으면은 잡았겠다. 그래, 살았겠다. 승전보 받고. 아, 이거 플래시 쓰는 게 맞았는데. 킨드 여기 있고. 킨드 아직도 6이 안 찍혔네? 여기 와들고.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간다 핑. 뭐야, 궁 못 썼네? 킨드 궁 있으니까 저거 안 따라갈게요. 이거 top dive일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마나긴 한데 이거.
적을 처치.
이것도 잡았다. 표식은 어쩔 수 없고. 아, 근데 나 mana가 없어서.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리신 텔을 bottom에 타줘야지 왜 미드에 타가지고 그러고 있는 거야? 이거는 카르마가 리신한테 뭐라. 어어어! 야야야! 싸우지마 싸우지마! 야야야야! 아, 미안해. 아니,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생각을 해보니까 내 잘못이었다. 이거 나 갈게. 가보자 가보자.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 잘못이야. 미안해. 내가 쏘리. 미안해. 내가 사과함. 점 한 번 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컷? 너는 또 Q를 어디다 쓰는 거야? 피오라네? 갈리 오면은 잡으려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 수 있나 이거? 어! 탈출구를 찾았다. 상대 진영으로 빼야지. 신발은 닌탑보다는 쿨감신 가고 저거 올릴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게 정탈이거든. 이게 정탈이야. 시원하잖아 그냥. 뭐 이럴 때 안 쫄면 돼요. 쫄면은 지는 거야. 오히려 저럴 때일수록 쫄지 말고 그냥 앞으로 살짝 파고든다는 느낌으로 정복자 들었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템은 이렇게 가줄게요. 이거 간 이유는 상대 치감이 좀 필요하죠. 딱 봐도. 뭐 킨드도 어쨌든 피흡 되고 피오라에다가 세나까지. 이거 가서 치감 챙기고, 상대가 치감 챙기면은 불클 갈 거고 치감 안 챙기면은 군드라 먼저 갈 거예요.
제압되었습니다.
뭐하냐고! 너네 때문에 돼요? 내가 늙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전설의
이제 군드라 나왔으면 피흡 시원시원하거든요. 쿨감도 지금 40%예요 이미. 군드라 아니면 불클, 이거 둘 중 하나 가고 쿨감신까지 있으면은 2코어밖에 아닌데 쿨감이 40%가 완성이 돼서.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첫 판부터 12kill, kill 제일 많으니까 캐리죠, 캐리. 시간 끌리면 이거 사고인데 빨리 잡고 빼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명예의 목숨 멍청한 놈들.
어? 아깝다. 아씨, 미니언이 저쪽에 있냐, 말도 안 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왜 빼, 왜 빼, 왜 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빼도 돼, 안 빼도 돼. 다행이다. 여기서 크게 이득 봤다 그래도.
숨을 곳 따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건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갑자기 터졌네. 신발 그냥 뭐 딴 거 갈 게 없네. 그냥 깔끔하게 쿨감신 가면 될 것 같다. 뭐 혹시나 닌탑이나 헤르메스 챙겨야 되나 싶었는데 딱히 그럴 이유는 없어 보이고. 아깝다. Q거리가 안 되네. 이거 야스오한테 Q거리 다 왔으면 잡았는데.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 야, 너 Q minion한테 썼지? 앨리스야.
더블 킬.
어이씨, 큰일 날 뻔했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간 건가? 내가 그냥 그거 실패한 거지? 두 갈래 길. <laughs> 내가 그 뽑기 실패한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눌러 있으니까 징크스가 진짜 맛깔나게 때리네? 내가 괜히 칭찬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야, 아무리 칭찬했다 해도 이건 아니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설마 야스오 다이애나한테 이거 사기당하는 거 아니야? 세트 bottom인데? 어? 아니네. 하하, 나이스. 응, 안 죽어. 응, 너만 죽어.
더블 킬. 적을 처치.
응, 안 죽어. 서렌! GG.